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새벽에 나온 이유가 바로 요거를 사왔습니다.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만 먹는 게 아니라 불닭볶음에다가 통스팸 해가지고 한번 통스팸 2개, 그 다음 계란말이가 아닌 계란 후라이 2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총 둘둘둘 먹방 가볼까요? 슛! 자, 지금 세팅이 됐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만들었고, 여기 이제 불닭볶음 2개, 그 다음에 통스팸 바로 2개 또 세팅을 좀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계란 후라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바로 계란 후라이를 가져와서 맛있게 한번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오, 오, 야. 와, 불닭 진짜 오랜만입니다. 와, 진짜 맛있는데요? 통스팸 바로. 와, 진짜 맛있다. 아, 내가 지금 세팅하느라 오래 걸렸는데도 엄청 뜨거워요. 그 다음 불닭에다가 불닭 원두고 불닭 먹고 바로 통스팸.
와, 진짜 맛있다. 이번 한번 싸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불닭이랑 스팸 싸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와, 내가 왜 통스팸 먹는지 알겠다. 싸서 이거 한 입 넣으면 바로 진짜 맛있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계란까지. 와, 진짜 최고다, 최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 올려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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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통스팸 잘라가지고 이번에 여기다가 차라리 이거 싸가지고 이거 잡아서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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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이번에는 계란이랑 와. 굿. 자, 이렇게 통스팸 2개 플러스 불닭 2개 플러스 계란 후라이 2개 해서 두두두 먹방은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혹시라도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먹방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유바!